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과거의 일이 오늘의 성공을 방해한다면 자신의 문제점을 인정하고 개선해야 해요. 남에게 상처를 준 것이 있다면 빠르게 사과하고 상황을 개선해야 해요. 거짓말로 상황을 속이지 말고 직면하고 대처하세요. 금전운은 오늘은 일이 원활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날이에요. 그러나 성공은 단순히 행운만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노력과 태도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당신에게 특별한 인연이 찾아올 수 있는 좋은 날이에요. 다양한 장소나 모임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있을 거예요. 멋진 옷과 향수를 선택해 좋은 인연을 맞이할 준비를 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행운이 가득한 날입니다. 가족으로부터 좋은 소식을 듣거나 기대하던 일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사람을 만나게 되어 기분 좋은 시간도 가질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실수로 일이 지연될 수 있으니 마음을 비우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해요. 실수를 새로운 기회로 받아들여 발전하는 자세를 가지세요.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부담 없이 행동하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기대할 만한 날이에요. 애정운이 상승세이지만 여유를 가지고 움직이세요. 급한 행동은 상대에게 경계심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조금씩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상대를 편안하게 만들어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인생의 작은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좋은 날이며 기존에 하던 일의 방향을 바꾸는 것도 좋은 시기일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지원과 함께 좋은 운이 동반되는 날입니다. 혼자서의 작업이 어려울 때 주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이를 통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날은 로또 구매도 활력을 더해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여러 일들이 당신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또한 애정운도 호조를 보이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상대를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직한 태도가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의 좋은 운은 저녁까지 계속될 것이라고 하니 이 행운을 최대한 활용하여 하루를 즐겁게 보내보세요. 오늘은 당신의 자신감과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는 특별한 날이 될 것 같네요. 금전운은 일이 계획한 대로 원활히 진행되고 자금 관리도 잘 되어 매우 만족스러운 상황이에요. 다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페이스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당신은 상대방을 깊이 이해하고 예측할 수 있는 사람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이는 서로에게 익숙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와 마음을 즐겁게 만드는 날이겠네요. 과거에 괴로웠던 문제들이 해결되고 마음의 부담이 덜어지는 것 같습니다. 조금의 노력으로도 행운이 가득한 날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투자나 사업에서의 위기는 종종 새로운 기회를 의미하기도 해요. 이를 기회로 삼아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준비하면 그 힘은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혼자 있는 시간이 조금 외로움을 느끼게 하는 날이겠네요. 하지만 그런 감정이 당신의 매력이나 가치를 반영하는 것은 아니에요. 너무 서두르지 않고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계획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경쟁자가 자연스럽게 떠나는 등 발전이 기대되는 날이에요. 소망을 이루기에 좋은 날이며 가족으로부터 좋은 소식을 들을 수도 있어요. 금전운은 작은 실수에 너무 매몰되지 않도록 하며 오류를 기회로 삼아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서로 간의 애정이 상승세를 타고 있는 날입니다. 함께하는 취미생활이나 공부 등은 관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친밀감을 높이는 것은 애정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바쁜 일의 보상을 받는 날이에요. 당신의 노력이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될 거예요. 발전적인 움직임이 당신을 빛나게 만들 거예요. 열심히 노력한 결과가 오늘 드러나며 주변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계획대로 행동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나아가면 행운이 당신에게 미소를 짓고 있을 거예요. 로또를 사실 때는 평소 좋아하는 숫자나 갑자기 떠오른 숫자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옛사랑과의 우연한 만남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그 만남으로 인해 마음이 두근거릴 수 있으며 과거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운이 크게 좋은 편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치 않은 장애물이 생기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겠네요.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는 여유를 가지고 차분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큰 수익은 아니지만 꾸준한 노력과 투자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고 고정 수익도 어느 정도 보장될 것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기대하는 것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애정운은 새로운 것에 도전해보세요. 만약 영화를 좋아한다면 오페라를 혹은 야구장을 찾아보세요. 늘 같은 활동만 하는 것은 관계를 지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랑도 이런 일상에 무게를 더할 수 있으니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체력적인 면에서의 문제가 있었다면 회복되어가는 날이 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어요. 현재 진행 중인 일로 인해 겪고 있는 스트레스도 이제 마무리되어 당신에게 더 안정된 상황을 제공할 것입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나 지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았는지 되돌아보세요. 발전을 위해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겠죠. 다양한 정보를 찾아 새로운 투자에 도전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의 애정이 꽃피는 날이에요. 서로를 만족시키는 특별한 시간이 될 거예요. 상대방을 보며 미소를 짓는 것만으로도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을 얻은 듯 행복할 거예요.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마음이 어떤 방향으로 향하고자 하는지에 달려 있어요. 의지를 가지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어요. 자신의 길을 확신하고 당당하게 나아가세요. 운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금전운은 재물운이 좋은 날이니 로또나 투자에 도전하기 좋습니다. 특별한 계획 없이도 자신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대화의 중요성이 크게 강조되는 하루입니다. 어떠한 일이라도 서로가 말을 안 하고 쌓아둔다면 반드시 큰 갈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욕심을 내면 일이 어그러질 수 있는 날이에요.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현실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계획 없이 섣불리 도전하면 위험 부담이 높아질 수 있어요. 금전운은 오늘은 목돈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여러 소득의 기회가 있고 발생할 손실도 곧 보상될 가능성이 있어요. 원하던 물건을 샀거나 매매하는 것에도 좋은 날이니 기회를 잡아보세요. 애정운은 만약 상대방의 숨겨진 매력을 발견한다면 그 어떤 때보다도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항상 보이는 것만이 그 모든 것인 줄 알지 말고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주변에 호재가 가득한 날이네요. 그저 가만히 앉아 있어도 좋은 기운이 가득한데요. 하지만 오늘은 이 기쁨을 놓치지 않고 생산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어요. 금전운은 당신이 자신의 노력과 의지를 유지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로또를 사실 때에는 명당을 찾아가는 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머릿속을 비우고 현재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갖도록 노력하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에 대한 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자신감을 가지고 조금의 여유를 찾으면 사랑이 당신 곁에 오게 될 것입니다. 조금만 마음을 열고 둘러보면 원하는 사랑이 다가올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